혼자 아티스트야?
어, 나 혼자 아티스트.
빨리 준비해보라고.
아, 귀여워. 야, 산타 이거 루돌프세요?
이거 근데 귀 때문에 뭔지 적혀있다.
아, 진짜. 아, 고마워.
내 집 보다 개똥이 집.
아.
나도 찍고 있어. 왜 엄마들 같아. 됐나요? 됐나요? 자, 빨리 가자.
어디 가세요?
한번 해주세요. 인사 한번만.
네. 개똥이 가라고요. 아니, 가시라고요.
진이를 조금 앞으로 숙여봐.
응.
제끼도 조금 숙여봐요. 좋아요.
일곱 이상 아니지.
이거는 맞지?
청파식당 가는 길.
나의 첫 갓길은 갓길이라고 하기도 뭐 하긴 한데.
초보운전.
아이, 메뉴를 봐야지요.
우리 뭐 먹지?
감사합니다.
그때 시켜서 먹.
때 많이 탔다.
아니야. 언니 찍어줘. 아니 근데 저쪽 리빅 많이 딱.
이거 아니야?
어, 양파 서운할 뻔.
진짜?
이거 살아있어. 끈질기려고.
있으면 먹어줄게.
아니, 내가 수동이 오는 이유가 대표 메뉴가
너무 귀엽다. 짱구야. 나 평일에 되긴 하는데.
나도 왁타이밖에 아닌데.
언니 되기 조금.
뿌이.
아, 진짜 데이터가 안 터지냐?
뿌이.
신기한 풍경. 이러고 있다. 제주도에 와서.
첫날 첫 타야? 기다려 기다려.
오.
좋네.
첫 타야?
얘로 섞어, 얘로 섞어. 이게 더 많긴 해. 얘로 할까? 난 쌈 안 먹어. 난 먹어. 1,900원짜리. 아, 이거 있네. 그런 거 같아. 하고 김치 더 넣어야 돼. 우리 홈파티, 홈파티. 진순이. 진매. 열라면. 너구리. 안성탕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진매? 아, 까비 까비.
아니야, 괜찮아.
잘했고요. <laughs> 진짜 아주 덕분에 잘했고요. <laughs> 아, 크리스마스다.
그냥 거실? 아. 야, 진짜 약간 뭔가 산장 느낌. 야, 여기 액자 봐. <laughs> 진짜 뭔가 산장 느낌이다. 야, 이층에서 누가 달래? 아, 나 못 올라가겠다. <laughs> 뭔데? 되나?
전날 대충 감성.
만나는 거지 뭐. 그러니까 지금 안에서 지금 카메라 찍느라 정신 없어.
야? 진짜, 나 진짜 힘들었어.
제 차례입니다.
좀 잡아드릴까요?
아니, 이거를 따라라라따. 쓱.
어디야? 정확해. 여기야, 여기야.
아, 근데 저거 뭐야?
저리가! 저리가!
나 여기야.
야, 2층 아무도 없어? 뭐야? 진짜? 야, 2층 아무도 없어.
어디 있었네.
침대 옆에. 아니, 근데 겁나 웃긴 게 핸드폰 여기 있어.
그럴지 모름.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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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내가 졌네? 어떡해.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막내 전용 의자.
아니, 왜냐면 우리 사람들 손바닥 하나예요.
막내 엉덩이 작아서 괜찮아요.
그거 맞아. 같이 갔을 때 나 엉덩이가 너무 커서 무서웠어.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뭐야?
JYP 가야 돼, JYP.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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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근데 노래가 와우. <laughs> 어머, 리노야. 이걸로 되지. 근데 진짜 너무 힙합적인데?
감성 힙합이 너무 좋아. 나도 세상.
그냥 일반 슈프림의 왁. 치즈 슈프림의 왁.
막내야, 나 저
물통 좀 치워주라.
자막이 가려진다.
어?
돈 안 받다.
어머.
이거 뭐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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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귀엽잖아.
아.
언니! 어머, 저거 뭐예요?
다시 입지 말라.
아, 벌써요?
와.
미쳤나?
신형이야? 아, 개화시냐고. 아, 귀여워. 하와이에서 오셨나요? 근데 잘 어울린다. 와.
저거 그냥 내가 먼저 들어가면 끝나는 거야?
몰라, 아직 안 봤어요.
여기 아무도 안 봤는데 누구한테 물어봐요?
아, 연진이 너무 귀여워. 귀여워, 이리로.
아, 맞아. 위에.
맞아. 왜 16번짜리? 왜 설마. 아, 그 장면 여기 있어. 야, 쟤네도 룸메 아님? 아. 야, 정이 진짜 화났나 봐.
그치.
정인이 빼고 하라고. 아, 그래.
에?
아.
아.
너무 자꾸 저거 입고 잔 거임? 어머, 황현진. 어머, 현진아.
밥을 다 먹고 나서 과일을 먹었을 때 그 과일이 맛있어야 기분이 좋은 거야.
그렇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습니다.
과일을 좀 많이 샀어요.
과일.
과일. 아니, 맛있겠다.
언니, 후레쉬 켜졌다?
알아, 켰어. 왜?
떨어졌어.
아.
아니?
뭐? 아, 여기서 하는 거임?
단사 찍고 헤어져. 커플하고 해.
안녕하세요. 형아는 어디 갔어?
없어. 여기 있어요.
형아 왜 머리만 왔어요?
우리 골랐다. 오케이.
우리 화사.
아, 근데 심지어 다 안에 니트야 우리.
어머.
이거 마시면
12,000원, 12,000원 결제해서
야, 그럼 걔네가 있던 데는 어디야?
여기 아래인 것 같아.
귀여워.
이거 영상 찍을까? 이거. Are you okay?
왜냐면 또 괜히 망하지 말고.
자몽 좋아요.
경쟁자 늘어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예린어 빗비침이 왜 이렇게 됐다.
어차피 시간 많잖아.
그래?
속으로. 아, 난 싫은데. <laughs> 아, 나 너무 기빨리는데.
브이로그 찍으신대요?
뭐지? 포토존을 뺏겼어요.
근데 왜 이렇게 화질지?
약간 그거 보여줘야지.
뭐?
둥근 코카 또 떴네.
<laughs> 에이.
아니. 스키즈.
용복이다. 야, 여기서 현진이 안 살 수가 없었겠다.
와. 이거 진짜 귀여워.
왜? 아, 어머. 너무 귀여워. 오게티를 찾아보세요. 용보가.
아, 루이비통?
루이비통. 루이비통.
아, 이러네. 채경이?
어. 채경이랑 민효린인가?
개오랜만.
요즘 애들은 알까?
응?
어, 요즘 애들은 알까?
너의 미래.
아! 연진아. <laughs> 연진아. 여기야, 여기. 무명이 얼마예요?
13만.
생각보다 안 싸네.
생각보다 싸. 얘 6만 얼마.
없을걸?
아, 하트로 했어. 어, 그러네. 하트로 했어, 애들. 아닌가? 목걸이 찾아볼게.
아, 이거 키리 너무 귀여워. 엄청 엄청 부드럽고.
귀엽다.
눈가리가 돌아가는
아. 인간을 죽여줘.
뭐라고?
살려줘.
그거 알아? 저거 와이퍼랑 <laughs> 아파트 박자가 맞아. <laughs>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니야?
아, 내 말이.
그러니까.
붙어있음.
도리토스 같은 거. 오우 씨, 야 잠깐만.
오. 아 이거 맞음?
근데 이
뭐를?
숯.
그냥 불만 잘 꺼달라 했으니까.
있는 것 같지?
그 아니 근데 나 사실 흑백요리사 잘 안 봐서 뭐 어떻게 말을 못하겠네.
향자 스타일 아니래. 아, 눈 따가워.
<laughs> 갑자기 <laughs> 뮤지컬을 하시네요?
이거 흑백요리사 스타일이 아니고 가까이 가면 손이 익어요.
어우 야 소금 냄새 좋다. 매너.
양파.
근데 그걸 어떻게 되면은 은은한 불이야.
우리는 은은한 불을 원하는데 얘는
개웃기다.
익은 게 아니라 그을린 것 같은데? 응? 익은 게 아니라 그을린 것
깜짝 놀랐어.
아니야.
야 이거 먹어볼 사람.
가위바위보해서 먹어보게.
누가 죽을 것인가? <laughs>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어? 다행이다. 야 맛있어 맛있어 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따뜻해. 등은 춥고 <laughs> 앞은 따뜻하고 <laughs> 이렇게 통구이 하듯이 이렇게 돌려야 돼.
이거지. 우리가 원했던 그림이 이거지.
아까 존나 힙합 say 이것을 지금은
왜 이럼? 뭐야 왜 이럼?
언니가 안 익었어.
안 익었다고?
아 다행이다. 초벌.
초벌이다.
아, 나이스. 이 정도면 됐나? 가만 있어. <laughs> 이거
야 울어?
눈이 너무 따가워.
가지 한번 데펴야 될 것 같음. 어? 어떻게 자르는 거예요?
활동으로 해가지고.
안 나지롱.
거의 고기 수준이죠. 육즙 개쩔죠. 야, 여기서 성공인데 괜찮은데?
윤기 잘잘.
단돈
2,000원?
2,000원.
왜냐면 여기가 지금 가평인지 제주도인지 모르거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누가 선창합니까?
막내지 원래. 막내 아 여러분.
선창은 막내. 그럼.
<laughs> 야 점점 한이 닮아가. 아 저희가
아니 정인이 약간 숨을 많이 섞어야 돼.
그래. 근데 말투가 한이 말투.
야 지성이로 해.
한이가 막내.
야 얘네를 따라하는 한이로 해.
오케이.
막내.
가자. 이 정적 뭐예요?
이거 내 저만 하는 건가요?
두둥.
두둥.
야미.
망고 꼈어. 대답 못한다.
아니라고 해.
아 이거 아님 진짜 씨. 와 진짜 개 막 나가네 개. 하늘이 너였음. 우박이었음?
그니까 배달 왔나 봐 언니.
바르기가
Get ready with 빙김.
이거 리드샵 바르는 게 너무 따가우시면 약간 물제형을 스킨 같은 걸 바르면 좋은데 이게 펩타이드 얘가 좀 좋아.
네. 네.
그러면은 살짝 뭔가 이 따가운 애들이 침투하기 전에 약간 기름칠해주는 느낌? 근데 이렇게 펩타이드가 들어간 거 치고
빨간색으로 태어났을 뿐이에요. 네, 크리스마스잖아요. 안 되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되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그냥 돌아가라고.
현진아 사랑해.
아, 니네가 왜 사랑하냐고.
3분인가 남았어.
아씨.
11시까지 빨리.
빨리 빨리. 야, 지금 <laughs> 2분 남았음.
손이 너무 느려요. 빨리 빨리.
<laughs> 머리를 빨리 터세요. 어디로 가야지요?
아, 전 싱가포르에서 찍어줘요.
브이로그를요?
우와.
우와.
아니야, 말 안 해.
걸고 나와요.
다리만 이렇게 하고 근데 이건 있으니까 이쁘게 찍자. 5개인데.
아까 사진관에 제가
2단계가 4개.
2단계가 하나. 아, 8번 일단 돌려 이러고 돌려도.
진짜 조용하다.
경인주트 잘했어요. <laughs> 고마워요, 도와줘서.
잘했어요.
<laughs> 후진할 때 핸들 방향이 자꾸 헷갈려가지고.
연습을 해봤는데 자꾸 반대로 하는 거야. 안녕?
어머. 어머. <laughs> 귀여워.
안녕? 어머.
먹을 거 있어. 으잉. <laughs> 귀여워.
여기는 족제비과예요.
귀여워. 아, 노키즈 존이요? 야, 노키즈 존이 어떡하죠? 헤잉, 어떡하죠?
힝.
엄마, 치즈냥이잖아.
어머,
어머, 털찐 거라고.
근데 되게 화나 보이는데?
뭐야, 뭐야.
이거 준비된다고 좀만 기다려달라고.
진짜? 엉덩이 찌르고 싶은데 자고 있어. 아, 나도 고양이 만지고 싶다. 얘는 괜찮을라나?
여기가 시원해? 여기가 시원해? 여기야?
달달한 과일의 생이니까.
고양이가 너무 많아.
어머, 왜 저래요?
어머.
어머.
내 말이다. 개 삐졌어.
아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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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있으니까 그러면 아메리카노 바꿔도 되니까 억지로 먹지 말고.
아. So sexy.
나 욕하고 싶어.
얘는 좀 사람한테 관심 없어.
고양이들 안 물어가.
내가 하는 거 아니야?
고양이한테 앉아. 재밌겠다.
너 앉아 했잖아.
고양이도 앉아 해.
고양이 코 이것도 하는데.
아, 진짜?
저 앉아있는 포즈 뭐예요? 아니 이거 맞아요?
안에 있대, 안에. 아, 나 신이 없네?
뭐가?
이거.
아, 여기 이거밖에 없음?
응, 그런 거 같은데?
아, 야 여기. 오, 아싸 내 거. 아싸 내 거.
있겠지.
어, 돈이 있네 그래도. 아싸.
아니 뭐야.
아, 나 이게 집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그럼 일단 사.
그래서 혹시라도 앨범 살까봐 이렇게 표시해왔어. 있는 거 없는 거.
원래 그런가?
오, 다행이다.
15,000원인데?
어? 여기 왜 또 비싸요? 15,000원. 거기보다 1,000원 비싸.
아.
그래도 구했어. 어, 이거 프리라고? 프리라고?
어, 그런가 봐.
더 보이즈요?
얼만데? 안 적혀있어.
3만 원이야.
네, 내려놓으세요.
어서오세요. 안에도 많이 있습니다.
기사한테 맞을 것 같긴 한데.
이런 거 보면 스키주에 맞나보다 생각.
<laughs> 그니까.
이것도 1+1이라서 두 개씩 사가지고 반반했다.
원래는 아빠 유자차 사달라고 했던 건데
<laughs> 좋아요.
근데 그런
귀여워.
사람 너무 많아. 짜가 탐난다 근데.
모자 안 벗겨지. 귀엽다.
그치? 아, 귀엽다.
현진이 같아. <laughs> 귀신 같은.